네, 카페에 들어가셔가지고, 네, 모델 인물 이미지 카테고리 들어가셔가지고, 어, 원하는 사진을 갖다가 하나 가져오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뭐 모자이크 같은 그런 느낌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모자이크 처리. 네, 여러분들 오른쪽에, 예, 오른쪽에, 네, 메뉴 쭉 보시게 되면은 우수회원 무료 이미지라고 있을 거예요. 예, 우수회원 무료 이미지에 모델 인물 이미지, 네, 모델 인물 이미지 들어가 주셔서, 예, 원하는 사진을 다운을 받아주세요. 네, 이 모델 이미지 중에서, 예, 여러분들 사진을 하나 선택하시고, 네, 이 사진을 마우스 오른쪽에 눌러서 복사해 보도록 할게요. 네, 복사를 하시고, 그리고 포토샵으로 가서, 네, 포토샵에서 파일에서 New, 새로운 캔버스를 열고, 그리고 오케이 눌러주시고요. 우리 많이 하는 것들이죠. 컨트롤 브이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죠. 또는 Edit에서 Paste 하게 되면은, 네, 붙여넣기가 되실 거예요. 네, 사진 준비가 다 되셨으면은 보통 우리가 그냥 뿌옇게 처리해서, 예, 모자이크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해요. 그죠? 그러면은 뿌옇게 하는 효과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뿌옇게 하는 거는 필터에서 블러에 가우시안 블러를 주시게 되면은 얘를, 예, 좀 수치를 높이면은 이렇게 뿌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적용하게 되면은 전체가 다 적용이 돼요. 그죠? 그래서 내가 모자이크를 주고자 하는 부분만 뿌옇게 주시려고 하면은 선택을 해 주셔야 되는데, 뭐 여러가지 선택 도구 있죠. 예, 제가, 어, lasso tool을 갖다가 한번 선택해 볼게요. 올가미 툴이라고도 하죠. Lasso tool로 내가 얼굴 부분만 모자이크 처리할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얼굴 부분만, 예, 선택을 이렇게 해 주시고, 그리고 네, 필터에서 블러에서 네, 가우시안 블러를 이용하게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예, 뭐 모자이크 같은 느낌을 갖다가 줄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오케이 네, 누르게 되면은 예, 어떤 일정 부분만 조금 네, 블라인드 처리하고자 할 때 써먹을 수가 있겠죠. 네, 그 다음에 다 되셨으면은 또 올가미 도구로 얼굴 부분을 선택을 해볼게요. 네, 얼굴 부분을 예, 필요하신 부분을 예, 모자이크 처리하고자 하는 부분을 선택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네, 다 되셨으면은 네, 필터로 한번 가볼게요. 필터에서 네, 네, 필터에서 필터 들어가 볼게요. 필터에서 Pixelate, 네, Pixelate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모자이크라고 있을 거예요. 네, 모자이크 클릭 하시고 셀 사이즈를 갖다가 예, 높여보세요. 셀 사이즈를 높이면은 타일 사이즈가 점점 커지고, 그리고 예, 적당하게 예, 타일 사이즈를 예, 입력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네, 이렇게 셀 사이즈 선택하고 오케이 눌러주고 선택 확인해 해제하게 되면은 네, 모자이크 처리된 것 같은 느낌이 들죠.